본 저작물은 초등학생을 위한 표준한국어를 이용하였으며 해당 저작물은 국립국어원 한국어교수학습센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준한국어 48쪽, 49쪽, 익힘책 40쪽, 41쪽을 보면서 함께 공부해 봅시다. 오늘은 받침 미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 받침 미음을 사용하여 글자를 만들어 읽고 쓸 수 있다. 1. 받침 미음을 알아봅시다. 먼저 교재 48쪽의 그림을 살펴봅시다. 따뜻한 봄날 곰 가족이 소풍을 나왔네요. 아빠 곰, 엄마 곰, 아기 곰이 맛있는 감을 먹고 있어요. 그림 속 글자에서 미음을 찾아볼까요? 미음은 어디에 있나요? 고 아래에도 미음이 있고, 보 아래에도 미음이 있고, 가 아래에도 미음이 있고, 어 아래에도 미음이 있네요. 받침 미음은 글자 아래에 사용해요. 받침 미음을 사용하여 글자를 만들어 볼까요? 고 더하기 미음은 곰이 됩니다. 보 더하기 미음은 봄이 됩니다. 가 더하기 미음은 감이 됩니다. 어 더하기 미음은 엄이 됩니다. 이렇게 글자 아래에 받침 미음을 붙여서 새로운 글자를 만들 수 있어요. 2. 들어봅시다. 다음 글자 아래에 받침 미음을 붙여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 봅시다. 1번 사에 받침 미음을 붙이면 삼이라고 합니다. 2번 고에 받침 미음을 붙이면 곰이라고 합니다. 3번 보에 받침 미음을 붙이면 봄이라고 합니다. 3. 골라봅시다. 들려주는 소리를 잘 듣고 맞는 글자에 동그라미 표를 해봅시다. 1번 소, 소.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2번 감, 감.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3번 곰, 곰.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4번 섬, 섬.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4. 읽어봅시다. 각각의 글자에 받침 미음을 붙여 새로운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가에 미음을 붙이면 감이 됩니다. 마에 미음을 붙이면 맘이 됩니다. 바에 미음을 붙이면 밤이 됩니다. 서에 미음을 붙이면 섬이 됩니다. 자에 미음을 붙이면 잠이 됩니다. 차에 미음을 붙이면 참이 됩니다.
타에 미음을 붙이면 탐이 됩니다. 저에 미음을 붙이면 점이 됩니다. 커에 미음을 붙이면 컴이 됩니다. 이에 미음을 붙이면 임이 됩니다. 바에 미음을 붙이면 밤이 됩니다. 지에 미음을 붙이면 짐이 됩니다. 5. 선생님께서 들려주시는 글자를 만들어 읽어봅시다. 1번 비읍과 미음과 아를 합하여 밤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밤. 2번 미음과 아와 기역을 합하여 감을 만들 수 있습니다. 감. 3번 비읍과 미음과 에를 합하여 뱀을 만들 수 있습니다. 뱀. 익힘책을 보며 잘 공부하였는지 알아봅시다. 1번과 같이 그림에 알맞은 글자를 찾아 연결하고 써봅시다. 2번 그림 봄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봄. 3번 그림 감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감. 4번 그림 엄마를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엄마. 5번 그림 숫자 4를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4. 6번 그림 숫자 3을 찾아 선을 연결해 봅시다. 3. 이제 그림에 알맞은 글자를 따라 써보세요. 2번. 그림을 보고 글자를 따라 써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감. 하나. 이응을 쓸 때는 가운데 윗부분에서 시작하여 시계 반대 방향으로 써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엄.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 엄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삼. 하나, 둘, 셋, 넷, 사. 3번. 선생님이 들려주는 글자를 잘 듣고 써봅시다. 1번, 3, 3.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2번, 4, 4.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3번 곰, 곰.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4번 감, 감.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5번 가, 가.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6번 봄, 봄. 정답을 확인해 봅시다. 이번 시간에는 받침 미음을 공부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받침 이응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